안녕하세요. 스타리치 어드바이저 이청규입니다. 이번 시간은 부동산 승계 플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절세 메커니즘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금에는 소득세제하고 재산세제가 있는데요. 재산세제는 상속세, 증여세, 양도소득세를 얘기하고 소득세제는 소득세, 법인세를 얘기합니다. 자산가치를 주로 따지는 게 재산세제인데요. 재산세제를 줄이는 걸 한번 볼까요? 재산가액에서 공제가액을 빼고 이게 과세표준이 됩니다. 이 과세표준에 세율을 곱해서 산출하게 되는데 이 과세표준을 줄이는 방법이 어떻게 할까요? 재산가액을 낮추든 공제가액을 높이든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개인사업자인 경우에 재산가액을 낮출 수 있을까요? 방법은 없을 겁니다. 공제가액을 높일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이미 상속공제, 증여재산공제 다 정해져 있습니다. 양도소득세도 마찬가지, 장기보유특별공제 등등 전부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공제가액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재산가액을 낮춰야 될 텐데 개인사업자인 경우 재산가액을 낮추는 방법은 없습니다. 법인으로 갈 경우에는 재산가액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득세제를 한번 볼까요? 소득세제인 경우에도 세금 계산하는 방법은 수익에서 비용을 뺀 나머지가 과세표준이겠죠. 여기에 세율을 곱해서 소득세가 나오게 될 텐데 입금하고 손금은 수익 비용 개념하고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같다고 생각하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익을 낮추던가 비용을 올리던가 해야 될 것입니다. 수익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매출 누락이나 사업을 접지 않는 이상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면은 손금을 올려야 될 텐데 개인 사업자인 경우에는 폭이 한정적입니다. 법인인 경우에 여러 가지 제도를 활용해서 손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물론 접대비를 높인다든가 이렇게 해서 손금을 높여봐야 의미 없습니다. 내 가족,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이익이 될 수 있는 손금을 높여야 될 것입니다. 제가 부동산 승계 플랜을 응용하는 전략을 활용하는 법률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소득세법, 법인세법에는 부당행위 계산 부인을 적용하는 법률도 있고요. 상증세법에서는 증여 예시 규정이 하나하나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증여 추정, 가족 간에 거래를 했을 경우에는 증여 추정을 하고요. 증여 의제, 시가가 있는데 시가보다 높게 낮게 거래했을 때는 증여로 의제하는 조항도 있습니다. 증여세를 비과세, 감면, 과세 분산이백 여러 가지 조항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도 제가 고려를 합니다. 증여 특례 조항도 있고요. 이런 여러 가지 사례, 특히 국세기본법 제십사 조에 있는 실질과세 원칙도 여기에 응용할 수 있는 전략으로 제가 플랜을 세우고 있습니다. 자녀에게 빌딩을 물려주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현재 십이 층짜리 빌딩이 있다고 봅니다. 이 빌딩은 호가가 이백억 원이고요. 감정평가는 백팔십억, 기준시가는 백억으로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 빌딩 소유주는 현재 칠십삼 세이고요. 자녀는 두 명이 있습니다. 이 자녀에게 빌딩을 물려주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자녀들이 싸우는 꼴 보기 싫어서 그냥 팔아서 현금으로 주겠다. 두 번째, 자녀에게 이분의 일 지분으로 증여를 하겠다. 공유 형태로 증여하겠다는 뜻이고요. 세 번째는 이 빌딩을 집합건물로 나눕니다. 집합건물이라는 것은 각 층별로, 호실별로 소유권을 달리하는 형태의 건물을 얘기합니다. 일 층부터는 육 층까지 차녀에게, 칠 층부터 십이 층까지는 장남에게 주는 플랜. 네 번째는 나 죽은 뒤에 자식들이 알아서 해라. 그냥 법정 지분대로 상속을 하고 자기들이 팔아서 상속세를 내든 알아서 하라는 전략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는 저는 이 방법입니다. 법인 전환하고 주식가치 조정 후에 증여를 하고 증여 다 하지 못한 나머지 재산은 상속으로 해주면은 훨씬 세금이 줄일 수 있는 방법이 편할 것입니다. 부동산 시가와 감정평가 그 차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감정평가는 이백억이고 기준시가 백억이라고 할 경우에 이거에 대한 상속세 재산가액 변화와 상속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 삼 퍼센트 상승한다고 보고요. 배우자 상속공제 삼십억을 반영했습니다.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으로 나눠서 볼 텐데요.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를 두 가지 나누는데 개인사업자는 감정평가를 할 것이고요. 법인사업자는 기준시가로 한다고 가정을 합니다. 이럴 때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 두 가지 비교해 보면은 기준시가는 백억인데 감정평가 이백억이 있죠. 그에 대한 상속세를 한번 흐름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까? 얼마나 늘어난지 칠십오 대 이십칠억이었는데 이백십삼 대 구십팔억 정도로 차이가 굉장히 벌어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의 차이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인 경우하고 법인인 경우인데요. 개인인 경우에는 사업소득으로만 과세를 합니다. 그런데 법인인 경우에는 자녀를 임원 등지하고 근로소득이나 퇴직소득, 재보상, 폭넓게 소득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개인은 개인 대표 한 사람한테만 과세가 집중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법인인 경우에는 주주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주식을 분산해서 배당을 나누어서 하게 되면은 세금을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경우도 있죠. 차등배당 제도도 있습니다. 차등배당 제도가 현재 없어진 게 아니고 과거에는 이중과세 제도를 채택하지 않았는데 작년부터 차등배당 제도는 이중과세 제도를 적용하고 있어서 지금 그것을 안 하고 있을 뿐이지 이 제도도 낮은 세율일 경우에 차등배당도 하면은 굉장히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개인사업자인 경우에 일 년에 한꺼번에 과세를 하는데 법인인 경우에는 수년간 나누어서, 즉 시간 분산을 통해서 세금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방법을 개인하고 법인의 가장 메리트 있는 방법이라고 보는데요. 개인인 경우에 재투자를 합니다. 부동산을 처분하고 다시 재투자를 한다고 생각해 보시죠. 개인인 경우에는 최고세율 사십구 점 오 퍼센트를 적용하죠. 법인인 경우에는 이십오 퍼센트를 공제하고 재투자를 할 것입니다. 가령 재투자하기 위한 양도차익이 약 이십억이 발생됐다고 했을 때 개인인 경우에는 거의 절반 십억을 세금으로 납부하고 십억만 남게 될 것입니다. 법인인 경우에는 이십이 퍼센트니까 사억 사천이겠죠. 십오억 육천이 남습니다. 십억 투자하는 거하고 십오억 육천 투자하는 거하고 그 차이는 상당히 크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자녀에게 증여를 할 때에 개인인 경우에는 부담부 증여로 해서 대출이 있을 경우에 그 대출 금액만큼 아버지가 양도소득세를 내고요. 전체 재산가액에서 대출 금액을 뺀 나머지가 증여 재산가액으로 잡히게 됩니다. 그런데 법인으로 현물 출자를 했을 경우에 양도소득세 이월 과세라는 게 있습니다. 부담부 증여를 적용하는 게 아니고요. 아버지는 양도세를 내지 않습니다. 이 양도소득세 이월 과세라는 것은 그 법인이 그 부동산을 처분할 때까지 양도세를 납부하지 않습니다. 이 뜻은 지금 현재 양도세 십억을 발생됐다면 십 년, 이십 년 뒤에 십억을 그대로 냅니다.
그러면 물가 상승률만큼 이득을 볼 것이고요. 그 다음에 법인에서 법인세로 냅니다. 즉 비용 처리합니다. 십억이라면 십억에 대한 것을 경비 처리하고 난 다음에 부동산 법인세를 내니까 세금도 절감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부동산을 처분할 경우에 only 개인은 사십구 점 오 퍼센트 세율을 부담하면서 소유권을 넘기게 되겠죠. 법인인 경우에는 소유권을 넘기지 않고 주식 양도 세율을 적용합니다. 물론 주식의 오십 퍼센트 초과한 주식을 양도했을 경우에는 개인 양도소득세를 적용하지만 그 이하를 양도했을 때는 주식 양도세율을 따로 적용합니다. 과세표준이 삼억이 안 되면 이십이 퍼센트, 삼억을 초과하면 이십칠 점 오 퍼센트를 과세하게 됩니다. 이것 말고요. 법인에서는 효과가 굉장히 큰 제도가 있습니다. 그거를 보면은요, 종합소득세 이런 것들 저런 것들 전부 다 혜택을 볼 수 있는데요. 가장 큰 것은 팔 번인데요. 팔 번 조항은 자본거래를 통한 전략입니다. 뭐 감액 배당을 통한다든가 주식 전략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감자 전략, 이런 제도를 활용해서 비상장 주식 가치를 줄일 수 있는 전략들이 다양하게 나옵니다. 이런 전략을 활용해서 증여세, 상속세를 줄일 수 있도록 법인 전환을 제안해 드립니다. 법인인 경우에 유가증권 평가라는 독특한 방법으로 비상장 주식가치를 평가하게 되는데요. 그 관련 법 규정 스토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개인인 경우에는 빌딩 자체를 평가하게 되는데요. 법인인 경우에는 유가증권으로 바뀌게 됩니다. 법인은 빌딩인데 유가증권으로 평가를 바뀌게 되는데 이 규정은 상증세법 제육십 조부터 육십육 조에 규정되어 있는데요. 유가증권 평가를 하도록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법에 대한 개정 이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개정 전에는 비상장 주식가치를 평가할 때는 자산은 삼, 손익가치를 이로 가중평균하도록 돼 있었고요. 이거는 상증세법 시행령 오십사 조에 규정하고 있는데 평가 원칙은 감정평가 심의위원회에서 감정평가액을 사례를 반영하는 것은 그때 평가 신청을 해서 반영하는 게 아니라 평가 사례가액이 있으면은 그대로 가져다 쓸 수 있도록 돼 있었습니다. 그런 것이 법이 하나씩 하나씩 개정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 이월 달에는 손익가치, 자산가치 이거는 없애버렸고요. 부동산 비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에는 손익가치는 반영을 하지 않고 순자산가치로만 반영하도록 돼 있었고요. 이천십육 년 이월 달에는 평가 대상 기간에 과세관청이 감정평가를 할 수 있도록 현행법으로 바꾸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도에는 순자산가치가 팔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에는 손익가치는 전혀 불인정하고요. 오로지 손익가치의 팔십 퍼센트가 하한선으로 작용하도록 돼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달에는 평가 대상 기간을 신고 기한 후까지 확대하도록 돼 있습니다. 현행 법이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팔월 달에는 비주거용 부동산을 현물 출자할 경우에 취득세 경감 제도를 칠십오 퍼센트 해주던 것을 아예 삭제시켜 버렸습니다. 이때 개정 전에는 자산가치 삼, 손익가치 이일 경우에는 증여세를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줄일 수 있는 그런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이 년도에 부동산 비율 팔십 퍼센트로 낮추니까 이 또한 부동산 비율을 팔십 퍼센트 이상이 안 되도록 하는 방법으로 증여세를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점점 과세관청에서 세법을 개정하게 됐던 것이고요. 지금 현재는 거의 막아놓은 상태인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법인으로 가면은 이런 것을 약간 우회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임대법인의 평가와 세금 절감 과정을 한번 볼게요. 비상장 주식가치 계산 구조인데요. 원래는 시가원칙입니다. 삼자 간에 거래를 했을 경우에 그 금액을 가져다 쓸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예외적으로 보충적인 평가 방법인데 원칙은 손익가치를 삼, 자산가치를 이로 하도록 되어 있던 것이 부동산 과다 보유법인, 즉 팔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를 넘는 경우에는 손익가치를 이로 보고요, 자산가치 삼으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던 것이 부동산 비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면은 이런 것들 손익가치는 반영하지 않고 순자산가치로만 평가하도록 되어 있고요. 손익가치를 반영한다 하더라도 순자산가치의 팔십 퍼센트 밑으로 주가가 밑으로 내려가면은 그거는 인정하지 않고 순자산가치의 팔십 퍼센트를 한손으로 두고 있는 규정이 생겼고요. 그 다음에 이런 팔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여기에 현금을 집어넣으면은 부동산 비율은 팔십 퍼센트 이내로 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일 년 이내의 것은 인정하지 않는 것이고요. 부동산을 평가하는 방법은 장부가액, 기준시가, 저당 설정액, 임대 환산가액 이 네 가지 중에서 큰 금액을 부동산 가액으로 하도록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는 기준시가가 낮을 경우에 이거는 장부가액보다 기준시가가 낮으면은 장부가액 하겠지만은 기준시가는 점점 올라가니까 기준시가가 해당 가액이 될 것입니다. 결국 이 계산 구조를 보면은요, 부동산 비율을 낮추거나 자산 가치를 어떻게 낮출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부동산 비율을 낮추는 경우는 과거에는 괜찮았는데 지금은 상당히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자산 가치를 어떻게 낮출 것인가 하는 문제인데요. 이 자산가액을 낮추는 방법은 바로 법인 전환입니다. 우리가 법인으로 갔을 때 일 단계에서 현물 출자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플랜 A를 실행하는데요. 플랜 A를 실행해서 자산 가치를 떨어뜨리는 전략입니다. 세 번째 단계로 플랜 B를 실행하는데, 이 개인 사업자 외에 다른 법인이 있다든가 다른 또 개인 사업자가 있다든가 이런 플랜 B를 실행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증여세, 상속세, 재산가액은 떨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상증세 절감 달성할 수 있는 플랜은 완성되겠습니다. 증여세 절감 플랜 사례인데요. 개인 사업자 감정평가를 하게 되면은 백이십삼억 정도 나오는 부동산입니다. 법인인 경우는 기준시가로 하니 칠십사억이 나왔고요. 계가 백십칠억 이천이죠. 개인 사업자가 감정평가를 하면은 백육십육억이 나오는 부동산이었습니다. 채무액은 이십팔억 오천이었고요. 재산가액은 현재 팔십팔억입니다. 증여세를 지금 현재 계산하면은 개인의 경우 육십사억이 나오고요. 법인은 삼십구억으로 산출될 수 있습니다. 차이는 이십사억이죠. 여기서 플랜 A를 실행을 합니다. 플랜 A를 실행하면은 사십억을 줄이는 전략입니다. 증여재산가액은 십칠억 구원으로 낮아집니다. 증여세는 십칠억 구천으로 낮아지죠. 여기서 차액은 사십육억 정도 차이가 나죠. 십오 년 후에 이거를 한번 보게 되면은 증여세는 토지 건물 재산이 삼 퍼센트씩 상승한다고 했을 때에 재산가액은 구십억으로 늘어날 것이고요. 개인은 이백칠억으로 늘어날 것입니다. 증여세는 구십구억, 법인인 경우에는 사십억, 이 차이도 오십팔억. 이 사례는 단순하게 추정한 것입니다만은 어찌됐든 연 삼 퍼센트씩 증가한다고 봤을 때에 해당되는 사례입니다. 이게 이십이 년 이월 달에 실행했던 사례인데요. 이런 사례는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조건에 따라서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는 플랜이 나올 수 있습니다. 법인 전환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법인 전환에 대한 세법 규정은요, 조세특례제한법 삼십일 조 중소기업 통합 방법이 있고요. 법인 전환 조세특례제한법 삼십이 조에 있습니다. 이 규정을 적용할 것입니다. 첫 번째는 개인 사업자로 빌딩이 하나 있고요. 이거를 법인 전환하는 방법입니다. 이럴 때는 법인 A로 바뀌겠죠. 두 번째는 개인 빌딩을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업자를 두 개 가지고 있을 경우에 이거는 법인 A로 통합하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요, 법인 하나가 있고 개인 사업자가 하나 있을 경우에 법인 A에다가 개인 A를 합하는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법인 A도 있고 개인 A도 있는데 이거를 법인 B라는 새로운 법인에 합치는 방법이고요. 이 플랜은 가업승계 플랜에서 꼭 부동산 승계 플랜이 아니라 제조업체든 도소매업종이든 서비스업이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플랜입니다. 이 법인이 있을 경우에 개인 사업자를 이 법인에다가 합쳐서 어떤 자본 잉여금을 창출해서 세금을 줄일 수 있는 플랜, 증여재산가액을 줄일 수 있는 플랜들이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데요. 지금 개인 사업자 법인 전환 플랜 앞으로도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지금 법인 전환 방법에서 빌딩 법인도 이런 방법으로 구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법인 전환은요, 유한회사 전략을 권유드립니다. 유한회사하고 주식회사 두 가지 비교해 보겠는데요. 상법상의 법인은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주식회사, 유한회사, 유한책임회사, 합명회사, 합자회사가 있는데 이 중에서 유한책임을 가질 수 있는 주식회사하고 유사한 법인이 유한회사 형태가 되겠습니다. 유한회사는 그야말로 굉장히 운영하는 데 편합니다. 여러 가지 제도의 편리성이 있는데요. 기관 같은 경우에 주주총회라고 그러는데 사원총회라고 부르고요. 특히 이사의 임기제도, 감사의 임기제도가 없습니다. 유한회사는. 주식회사인 경우에는 삼 년에 한 번씩 임기제도를 두고 있어서 변경 등기, 중임 등기를 해줘야 되는데요. 안 했을 경우에는 과태료가 나오겠죠. 이런 경우도 없고요. 또 주식회사인 경우는 자본금이 십억이 넘게 되면은 이사 세 명, 감사 한 명을 의무적으로 둬야 됩니다. 그런데 유한회사는 감사는 임의기관이에요. 둬도 되고 안 둬도 되고. 그 다음에 이사는 한 명 이상만 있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회사채 뭐 이런 것들은 할 수가 없는데요. 유한회사인 경우에는 특히 외부 감사 대상에서도 편합니다. 외부 감사 대상을 한번 볼까요? 외부 감사 대상은 자산이 백이십억, 부채가 칠십억, 매출이 백억, 종업원 백 명 이상인 경우에 이 중에 두 가지 이상만 해당되면은 주식회사인 경우에는 외부 감사를 받습니다. 그런데 유한회사인 경우에는 사원수 오십 인을 추가합니다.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세 가지 이상만 되면은 유한회사는 외부 감사를 받습니다. 그런데 유한회사는 사원수가 오십 명 이상 될 리도 없고요. 자산총액, 부채총액 칠십억은 금방 넘습니다. 매출액 백억 이상 달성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종업원도 백 명 있을 이유가 없고요. 그런데 자산이나 매출액이 오백억이 넘게 되면은 무조건 유한회사든 주식회사든 의무 대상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한회사인 경우에 외부 감사를 피해갈 수 있는 전략으로 추천드립니다. 설립 시에 굉장히 편합니다. 설립 시에도 검사인도 불필요하고요. 현물 출자를 할 경우에 주식회사인 경우에는 법원 인가를 받습니다. 보통 서울인 경우에 최장 육 개월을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유한회사는 일 개월이면 충분합니다. 법원 인가를 받을 필요 없어서 그러고요. 전환 비용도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왜 그럴까요? 주식회사는 법원 인가를 받기 때문에 공인회계사 감사를 받는다든가 감정평가를 한다든가 이런 비용들이 추가로 발생됩니다. 근데 유한회사는 그런 것이 필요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주식가치도 낮게 반영이 되고요. 주식회사인 경우에 높게 반영됩니다. 유한회사가 굉장히 편한데요. 상황에 따라서는 주식회사로 할 수도 있겠습니다. 현물출자 사후관리인데요. 개인은 양도가 되겠고 법인은 취득이 됩니다. 이에 따라서 양도소득세에 대한 현물출자 했을 경우에 양도소득세 이월 과세를 받기 때문에 이것도 사후관리가 필요합니다. 취득세 경감 제도는 없어졌기 때문에 그거는 취득세에 대한 것은 따질 이유가 없겠죠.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일일부터 취득세 경감 제외가 됐습니다. 그러나 양도소득세 이월 과세 부분에 대해서 이거는 사후관리를 필요합니다. 오 년 이내에 사업 폐지를 하면 안 되고요. 오 년 이내에 주식 오십 퍼센트 이상을 처분, 즉 증여도 처분으로 봅니다. 이런 것들을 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한번 관련 법 적용을 말씀드리는데요. 이런 응용 전략은 여기에 있는 소득세법, 법인세법, 부당이익 계산 부인 조항, 그 다음에 증여세 예시 규정, 증여 추정 규정, 증여 의제 규정, 이러한 것들을 복합해서 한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제가 추가로 말씀드리면은 여기에 따른 자녀 법인의 무상으로 자금을 빌려주는 방법, 그 다음에 자녀 법인이 아버지 땅에 건물을 지어서 활용하는 방법, 나중에 아버지 땅을 기준시가로 사들이는 방법, 이런 방법 등 여러 가지 사례들을 이 법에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법인이 아니면은 할 수가 없습니다. 법인 전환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승계 플랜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제조업이라든가 음식업, 그 다음에 서비스업 등등 개인사업자를 법인 전환해서 승계를 이루는 방법, 세금을 줄이는 방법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요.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제조업이라든가 이런 법인, 그 다음에 개인사업자를 응용하는 플랜, 자본 거래를 활용하는 플랜을 통해서 가업 승계를 달성하는 아주 획기적인 플랜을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다음 편을 기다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